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우리 참 이거 어려운 세상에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또는 개인적으로나 또는 개인 가정사나 또는 건강적인 측면이나 정신적인 측면에서 여러 가지 애로와 고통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면증이 생각보다 불면증을 상당히 참 고통스러운 질병으로 시달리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불면증은 예, 우리 유명한 그 동의보감에도 보면은 그건 악몽이다, 재앙이, 재앙이다 그런 소리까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 욕구 중에 우리가 재색, 식명수, 재물, 그다음 먹는 것, 그다음 명예, 그다음 수가 이제 잠입니다. 잠을 잘 자야 되는데 못 먹어도 살지만 못 자면 못 삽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못 자면 못 삽니다. 낮에 생활할 때 집중력이 떨어지고 뭐 짜증이 잘 나고 또 물론 일을 해도 실수가 많아지고 또 동료나 주위의 친척 간에 뭐 부부 간에 형제 간에 자매 간에 이 자꾸 불화가 생깁니다. 잠이 그럼 왜 안 올까? 원인은 불안하기 때문에, 불안, 심리적으로 부조현상, 즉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정신, 정신적으로 주로 뭐 육체적인 문제도 있고 그다음 뭐 밤에 비뇨기과 문제가 있어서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려워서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그런 것보다도 우선 잠이 잘 안 온다. 저녁만 되면 가슴이 답답하고 누우면 생각이 많아지고 낮에 일어났던 별의별 일들이 자꾸 떠오릅니다. 머리만 대면 코 고는 사람, 사람이 부럽기도 하고 얄밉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도 그럽니다. 야, 할 일 없으니까 잠이 안 오지. 팔자 좋은 데서 오는 병이야. 응? 잠 못 자는 거 가지고 뭐 왜 그러냐. 뭐 이런 쫑코를 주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듣는 사람은 가슴에 상처로 남습니다. 생활의 불편함이 아니라 질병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잠이 안 온다는 것도 일종의 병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단순 불편함으로 치부하기에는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걱정합니다. 그래서 이 불면증이 계속 정진되면은 심, 급성 심근경색증이 두 배로 더 늘어나고 뇌졸중도 두 배로, 심부전 현상도 세 배로, 그 다음 고혈압은 이 점 사 배로 증가한답니다. 그래서 불면증은 대체로 잠을 못 자는 유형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유형, 유형별로 치료가 다르기 때문에 또 정확히 진단도 해봐야 됩니다. 특히 우리 수행자들은 수행을 하는데도 건강이 유지돼야 되는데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면은 낮에 활동하는 것도 그렇고 수행력도 떨어지고, 뭐 독경을 한다 또는 뭐 사경을 한다, 뭐 참선을 한다, 그다음 다라니를 외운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입면장애라 그래가지고 누워서 잠드는데 삼십 분 이상 걸린다. 이걸 입면장애라 그래요. 전문가, 전문용어로는. 그 다음 유지, 유지장애. 잠에는 잘 들어가는데 중간에 잘 깬다. 잠자는 동안에 오 회, 오 회 이상 또는 삼십 분 이상 깨면은 이게 유지장애라 그래요. 그리고 조기각성이라는 것은 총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이하, 이걸 조기각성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 또 과수면 현상과 기면증이라는 게 있는데, 둘 다 수면이 과하게 나타나는 것은 맞지만 알고 보면 다 이게 질환이라 그럽니다. 과수면, 기면증. 과수면은 뭐냐면 과다수면 장애인데 잠이 많아지고 아홉 시간 이상 자도 상쾌하고 완전히 깨기도 힘들고 낮에는 심한 졸음 현상이 오고, 그 다음 기면증은 일종의 수면 발작증인데 처음에는 낮에 졸음이 첫 증상으로 나타나다가 후에 졸도 발작, 갑자기 근육이 이완되고 쓰러집니다. 아니면 수면마비, 잠이 들거나 깨려고 할 때 전신 근육이 마비되는 현상이 있어요. 음? 또 잠들려 할 때는 환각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러한 원인 여러 상호 영향을 미쳐서 발생하는데, 서양의학에서는 두뇌, 두뇌적 신경계통으로 이유 없이 발생하는 불면증 또는 정신장애로 인하여 우울, 불안으로 인한 불, 불면증, 신체장애로 인한 불면증, 기침, 소화불량, 심장병 등으로 인한 불면증입니다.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마음적으로 스트레스나 환경변화로 인해 처음에는 불면 현상이 생기다가 그 후에 여러 가지 관리가 잘 안 돼가 현상이 심해집니다. 수면의 부적정한 조건, 티비를 보면서 잠이 오는데 졸려서 막상 누우면 못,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요. 침실에 누우면 잠을 못 자는 상황이 학습된 경우이고 잠을 자야 한다는 심리적 불안이 내재합니다. 그리고 불마, 불량한 수면, 수면 위생으로는 지나친 낮잠, 알코올, 각성제, 수면제 오남용, 불규칙한 수면 일정, 그 다음 교대 근무 등으로 수면이 안 좋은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그 다음 사결불수라 그래서 제일 많은 경우인데 스트레스가 비장과 심장의 기운 흐름을 막아 불면증이 생깁니다. 밤에 누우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그 다음 한의학에서 또 얘기하는 거는 영혈 부족이라 그래서 과로하거나 큰 병을 겪고 기혈이 부족하여 심장의 기운이 약해져서 불면증이 생깁니다. 얼굴이 어둡고 기력이 없습니다. 그 다음 음허가 내열이다. 기혈이 부족하여 심해서 음허하게 되면 허열 현상이 나타나 불면증이 생깁니다. 불안하거나 심장이 뜁니다. 그 다음 심담, 심단 허급이라 심장과 담이 허한 겁니다. 스트레스에 의해 심장과 담의 기운이 부족하여 불면증이 생깁니다. 잘 놀라고 예민해집니다. 그래요. 밤에는 더 어둡게 하고 낮은 더 밝게 하고, 이게 불면증의 치료 원칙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밤에는 더 어둡게 하고 낮엔 더 밝게 하라. 근데 통상 밤에도 뭐 티비도 켜놓고도 뭐 자고, 어? 뭐 그런 수도 많습니다. 저도 밤에 티비로서 금강경도 틀어놓고 자고, 어? 불경 듣고 잡니다. 그냥. 예. 그런데 빛의 공해로 어둡지 않는 밤처럼, 미세먼지로 뿌연 낮처럼 불면증은 밤뿐 아니라 낮에도 우리의 두뇌를 어지럽힌답니다. 밤, 밤은 두뇌를 어둡게 해야 깊은 잠에 들고, 낮에, 낮에는 두뇌를 더 밝게 해야 정신이 맑아지고 집중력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보면은 수면제를 안 드시는 경우, 또 수면제를 드시는 경우, 수면제와 항우울제, 신경안정제, 안정제 이런 약도 먹습니다. 수면제 안 드시는 경우 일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안 들고 버티는, 버텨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 수면제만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삼 개월 내지 육 개월간 치료 기간이 걸린답니다. 수면제만 계속 들면은. 그 다음 수면제, 항우울제, 신경안정제 이런 걸 드시는 분들은 내성과 중독성의 위험이 있으니 빨리 줄여야 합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목표로 해서 치료합니다. 그리고 두뇌의 신경 문제와 심리적으로 마음의 문제와 장부 경혈의 문제가 이 한의학적으로는 많이 대두됩니다. 두뇌 문제, 침과 한약, 뇌신경 조절 효과를 밝혀내고 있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 조절 등을 통해 뇌 기능의 불균형을 재조정합니다. 침과 한약뿐 아니라 향기요법, 아로마, 추나 등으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심리적인 문제로서는 지지요법과 인지치료를 통해서 정서적 스트레스를 풀어드리고 평소 예민함을 진정시켜드립니다. 또한 수면에 도움되는 이완법을 알려드려 수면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그 다음 장부의 경혈 문제는 비장과 심장의 기운을 소통시켜 심신을 편하게 하여 수면이 더 빨리 오고 깊어지게 합니다. 허열을 내리고 심장과 담장의 기운을 보충하여 예민함과 불안함을 진정시켜드리고 부족한 영혈도 보충하여 집중력과 체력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마음이 아파요. 어떤 상담 마음이 아프다. 가벼우면은 통상 침치료로 합니다. 중증 현상은 약물 치료하고 심하면은 한방에서도 입원 치료를 권합니다. 그 다음 한약은 효과는 보는데 통상 시간은 오래 걸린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 다음 낮에 졸리면 안 되는데요. 하지만 낮에 졸리는 거 어쩌겠습니까? 그 다음 한약도 수면제처럼 못 끊는 건 아니에요. 그럽니다. 아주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한약은 수면제와 다릅니다. 끊을 수 있습니다. 술 먹는 것은 덜 나쁘지요. 수면 유도제도요. 술 먹는 거는 덜 나쁜 게 아니라 술 먹는 게 장애, 장애가 옵니다. 가능하면 음주를 조금만 하셔야 됩니다. 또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저녁 때 과한 운동은 좋지 않습니다. 가볍게 맨손 체조 정도 해야 됩니다. 낮잠은 전날 부족한 잠의 보충이 아니라 오늘 잘 잠을 미리 자는 겁니다. 그런데 소변 보이고 악순환도 일어납니다. 잠이 안 올 때는 억지로 누워있지 마시고 또 티비나 스마트폰 이런 거 보지 말고 꺼야 됩니다. 티비를 켜거나 전등을 켜고 주무시지 마십시오. 이러면 깊은 잠에 들지 못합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따뜻한 사람이 치료하는 방법으로서는 한방상담, 그 다음 뭐 약침요법, 침부항, 아로마 테라피, 추나요법, 한방색채요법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한방상담요법도 있고 서양심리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 각종 이완법이 있고 음악치료, 명상과 호흡, 생활관리, 그 다음 전기침 자극술도 있고 감각운동 합동훈련도 있고 시각정보 통합훈련, 청각정보 통합훈련, 심박변이도 측정 이럽니다. 그리고 침등 부항으로서 에, 꾸준히 하시면은 충분히 치료된 사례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거는 의학적, 특히 한방의, 한방소견 전문, 전문가들의 논문을 제가 참고해서 쭉 읽었는데, 실제 가장 중요한 거는 불면증의 원인 제거, 그 원인을 바늘침으로 딱 찔러서 정확히 찍어내듯이 정확해야 됩니다. 주 목적은 자꾸 쓸데없이 생각을, 생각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낮에 일어났던 일, 뭐 기분 안 좋았던 일, 또 그 다음 뭐 잠재된 여러 가지 이런저런 생각, 주변의 환경, 자기 현재의 처지, 앞으로 나아갈 길, 또 내일의 일, 이런 불안, 공포, 전부 자기가 불러오는 일입니다. 사실 이게 자기가 불러오지만 이게 자기 일이 아니에요. 외부에 그냥 있는 일이고 마음 밖의 일인데 이걸 자꾸 마음속으로 끌어들여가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바로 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불면증은 자기 스스로 자꾸 생각을 불러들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생각을 불러들이지 마라. 차차 이제 그 해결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현상은 인연에 의하면 인연, 인연 생기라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 사람과 사물, 환경 대상, 그 다음 건강 문제, 그 다음 불안, 잠재된 잠재성, 무의식 현상, 전부 이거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불러들이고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이게 불교에서 이제 에, 원각경에 보면은 다 이거 환이라, 환, 환상, 망상, 이걸 때라 그래, 때. 다 마음에, 마음의 때다, 이게 다. 마음의 때가 끼어가지고 찍찍해가지고 편한 잠을 잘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릿속에 뉴런 조직이라 그러니까 신경계 다발이 그 팔백육십억 개가 신호가 있다. 팔백육십억 개가. 그래서 이 우리가 참 이거 신경망을 가능한 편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자꾸 자 불러들여가 자기 거로 만들지 마라 이거예요. 자기 거로. 그래서 원각경에 보면 원각묘심이다. 안 끌어들이면 원각묘심이 드러나가지고 번뇌가 해소되는데, 번뇌, 음, 불면증, 생각, 생각이 늘어나고 자꾸 불안하고 낮에 있었던 일이 떠오르고 실체는 없는데 생각이 자꾸 생각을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이 해결 방법으로서는 첫째, 종이를 노, 노트를 하나 준비해 가지고 음, 세로로 줄을 석 줄 그으세요. 그 다음 가로로 쭉 이제 일 번 무슨 문제가 있다. 오늘 낮에 누가 뭐라 그랬다. 이 번 뭐 지금 주위에 친구가 누가 안 좋았다. 세 번째, 상사가 뭐라 잔소리했다. 네 번째, 밑에 응, 하급자가 자기한테 대들더라. 또는 다섯 번째, 내 건강상 문제가 좀 안 좋다. 자꾸 여기저기가 좀 아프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집안에 가정사에 문제가 있다. 일곱 번째, 경제적인 문제가 있다. 여덟 번째, 내일 무슨 일을 좀 해야 되는데 날씨가 이거 비가 올지 뭐 눈이 올지 날씨, 날씨 때문에 불안하다. 그런데 여러분, 우선 제가 한 여덟 가지만 얘기했는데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그 번뇌가 많습니다. 생각이, 생각이 생각을 자꾸 불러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쭉 보면 제일 마지막에 날씨 이런 거는 조정 불가합니다. 이런 거는 그 다음날 대봐야 알고, 하늘이 기상 변화는 우리가 어떻게 할, 내일 비 오지 마라 해도 안 올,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와라 해도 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날씨 변화 이런 거는 못, 조정을 못 합니다. 그 대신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쭉 보면은, 아, 요거는 내가, 내가 좀 과민한 현상이야. 이건 뭐 별거 아니야. 이, 이런 거는 건너뛰자. 그 다음 두 번째, 아, 이것도 내가 괜히 생각을, 에이, 밑에 놈이 하는 거 에이, 재수없어 하고 침을 택 뱉듯이 생각을 잘라내어 버려야 됩니다. 세 번째 현상, 뭐 환경, 주변 환경, 야, 현 처지가 사는 게 그런데 어찌냐. 현실을 그대로 인정하자. 이 자기가 능동적으로 크게 생각하고 자기 마음을 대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야, 이런 일도 있구나. 어?
억울한 일, 분노, 환스러운 일, 응? 원한, 뭐 참 이런 일이 많습니다. 그런 거는 아, 이것도 다 내가, 내가 내 거라고 생각해. 내, 내 것이 아닌데 제행무상이고 제법무아다. 응? 그 다음 공이다. 그 다음 일체 유심조다. 그 다음 공이다. 그 다음 불이다. 두 가지가 아니다. 그 다음 모든 게 다 구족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거 참 금강경에 있는 그 진리대로 일체 모든 상을, 상을 다 놓자. 나, 너, 어, 그 다음 중생이다, 수다상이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다상과 관련된 일체 상을 무조건 다 놓자. 내가 이거 괜히 작품 끌고 내 것도 아닌데 내 건 줄 알고 자꾸 내 생각, 내, 내, 내 것 같이 불러들이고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 오는 생각을, 생각을 가져오지 말아야 돼요. 그건, 아, 이건 내 생각이 아니다. 그냥 인연 생기하는 하나의 현상, 즉 불교 부처님 말씀하신 연기법이다. 응? 그냥 오는 현상이지 내가 불러들일 필요가 없다. 이거는 내 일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확실한 자기 주관을 자꾸 훈련하셔야 돼요. 이건 내 거 아니다. 자꾸 내 거 아니다. 버리다. 내가 왜 자꾸 쓸데없이 자꾸 끌어들이느냐. 이거 자기를 자꾸 훈련하는, 자기 스스로 자기를 다스리는 그런 내공이 쌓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게 모든 게 환이고 때입니다. 참 중요한 말씀. 환이고 때다. 환이고 때다. 이게 원래 사, 다 사라지면은 원각 묘심이 드러나서 본각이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심신이 몸과 마음의 환의 때가 많은데 이게 정멸되면은 사방, 시방이 청정하다 했습니다. 그리고 허망한 마음, 이 생각, 망상, 이 모두가 육진, 육근, 육진, 안이비 설신의 그, 그 때가, 때가 반년되는 현상이에요. 반년. 응? 그리고 일체 환화, 환화 현상인 허망한 경계를 그게 진짜 있는 거 실체인 줄 알고, 응? 전도몽상을 하는데 이걸 멀리, 멀리 보내라. 불러들이지도 마라 이거예요. 그 다음 환에 의해 각을 깨달음을 말함도 이것도 환이야. 그것도 깨달음, 깨달음을 그것도 환이에요. 이를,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를 멸한다. 그런 생각을 멸하는 걸 부동이라고 그래요. 부동불, 부동. 그리고 원각은 땅느리가 공화, 허공 속의 꽃인 줄 알면은 윤회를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몸과 마음이 원래 생사도 받음이 없습니다. 음. 무명이란 실체가 없어요. 허망하게 생멸을 보고 생사에 헤맨다. 이 문수보살이 원각경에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무명이란 실체가 없는데 허망하게 생멸을 보고 생사에 헤맨다. 이걸 중생은 무명이라고 거기서 빠져들어가 생각한다고 문수보살은 강력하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여러 가지 현상을 봐서 우리가 모든 게 내가 내 생각을 불러들이고 내가 내 것도 아닌 걸 내 거라고 생각하고 자꾸 이러기 때문에 스스로 번뇌를 일으키고, 그러다 보면 그 습관이 되면 속에 잠재되어 있던 생각 무의식 가지고 도로 불러일으킵니다. 도로. 그러다 보면 과거 전생 뭐 업장과 관련되고 이런 모든 게 종합적으로 작, 작동되기 때문에 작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청정하게 심상을 내가 단단하게 원각묘심이다. 본래가 본각이다. 환이 사라진 환, 환상이라 환이 환화라 그러기도 하고 환. 이 환은 전부 뗍니다. 뭐 깨달음이니 뭐니 뭐 행복이니 이런 소리. 행복, 행복 그 다음에 반드시 불행이 옵니다. 또 기쁨 뒤에는 슬픔도 옵니다. 즐거움 뒤에는 괴로움도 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봤을 때 우리는 불교에서 제일 마지막에 강조하는 게 금강해탈입니다. 해탈을 해라. 뭐 행복이다 뭐 그런 걸 색수상행식, 재색식명수, 오욕락 이런 걸 다 떠나서 행복이다 뭐 잘 산다 의식주와 형편이 좋다 그런 거 다 필요, 그걸 다 벗어나서 해탈하라, 생각을 해탈하라 이겁니다. 금강해탈진언을 독송 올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금강해탈진언 옴바라 사다마목 옴바라 사다마목 옴바라 사다마목. 관세음보살 멸업장진언 옴 아로노케 사바 옴 아로노케 사바 옴 아로노케 사바. 지장보살 멸정업진언 옴 파라마리 다니 사바 옴 파라마리 다니 사바 옴 파라마리 다니 사바. 정삼업진언 옴 사바바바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암 옴 사바바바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암 옴 사바바바 수다살마달마 사바바바 수도암. 여러분 감사합니다. 해탈하십시오. 해탈, 해탈하십시오. 나무 마반야 바라밀.